13살이 된 유관순. 이 유관순이 이런 아버지 곁을 떠나게 됩니다. 자, 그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된 사람이 있는데요. 바로 이 사람 때문이었습니다. 사에리시.
사에리시?
네. 앨리스 해먼드 샤프. 성인 샤프는 사씨가 됐고요. 앨리스란 이름이 에리시가 된 겁니다.
비슷하게.
비슷하게.
아.
사에리시.
사에리시.
네. 사에리시는요, 여성 교육에 큰 관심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여러 지역 교회를 돌아다니면서 똑똑한 똑똑한 여자아이들을 관찰하곤 했습니다. 바로 유관순이 사에리시의 추천으로 전액 장학금을 받고 경성의 이화학당에 다니게 된 겁니다.
이화학당.
자, 그렇게 시작된 13살 유관순의 경성 유학생활. 자, 그럼 이화학당 재학 시절에 그 유관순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오, 사진이 있어요?
네.
오.
뒷줄 오른쪽 끝에 있는
네.
네.
이 소녀가 바로 유관순입니다.
아니 근데 지금 딱 아까 말씀대로 리더십 있고 우두머리라고 한 게 사진 찍을 때 이 어깨 동무가
<laughs> 의리 이런 느낌으로.
자, 그러던 어느 날 유관순이요, 품행 점수 낙제!
어?
품행 낙제!
아.
낙제점을 받으면서 화제에 오른 일이 생깁니다. 대체 무슨 일이었을까요?
염색 약간 그런 것도 낙제될 수 있어요. 약간 염색, 그러니까 이제 우리 쪽으로 돌아가자면 약간 그런 것처럼 약간 품행 아니면 교복 줄였다든지 그런 게 좀 있는데 어떤 거였어요?
염색! 상황은 이랬습니다. 기숙사에서 지내는 그 학생들은 자기 전에 돌아가면서 기도를 해야 되는데요. 유관순 차례가 온 거예요. 보통 기도를 이렇게 마무리할 때는요, 예수님 이름으로 빕니다, 이렇게 하거든요. 그런데 유관순은 이때 명태 이름으로 빕니다.
명태?
명태.
명태요?
아니, 그러니까 같은 방을 쓰는 친구 집에서 보내준 명태 반찬이 너무 맛있었다는 이유예요.
장난쳤구만.
아, 장난기?
아,
그 또래 같아서 귀엽긴 하네요.
네, 귀여워, 귀여워.
네, 귀여워요.
그러니까요. 같은 반 학생들은 모두 배를 잡고 웃었고요. 기숙사를 돌던 사감은 웃음이 터진 유관순의 방 학생 전부에게 품행점수 낙제! <laughs> 낙제점을 줬다고 합니다. 자, 지금 우리는 유관순 하면 막 엄숙한 독립운동가의 모습만을 떠올립니다. 그런데요, 유관순은요, 낙엽 구르는 것만 봐도 즐거운 그 나이대에 장난스럽고 정말 사랑스러운 소녀 그 자체였던 겁니다.
정말 몰랐어요.
그러니까요.
예.
네. 여느 사춘기 소녀처럼 이화학당에서 즐거운 학창시절을 보내고 있던 유관순. 자, 그렇게 16살이 된 유관순은 어느 날 청천벽력 같은 기사를 접하게 됩니다. 자, 바로 대한제국의 황제 고종의 사망 소식이었습니다. 총독부는요, 고종의 사망 원인을 뇌출혈이라고 발표했죠. 그런데 이 당시 사는 사람들 생각은 좀 달랐습니다.
아바마마 일어나세요. 아바마마. 아바마마.
자, 국민들 사이에서 퍼져나간 고종의 사회는 바로
아바마마 일어나세요.
독살!
아바마마.
심지어 딸인 덕혜옹주도 이제 본인 아버지가 독살당했다고 믿었을 정도니까 어떻게 보면 백성들 다 믿고 있었다고 해도 뭐 과언은 아니죠. 예.
이 소문은요, 식민지 지배하에 민족적 울분을 촉발시켰고요, 항일 감정이 터져나오는 계기가 된 것이죠. 그런데 고종의 장례식이 있기 이틀 전인 1919년 3월 1일 경성소재학교 학생들이 하나둘 어디론가 모여들기 시작하네요. 자, 당시 그들의 심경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느새 공원 안은 입추의 여지 없이 학생으로 꽉 차 있었다. 나는 소름이 온몸에 끼치며 긴장으로 가슴이 조여들었다. 송곳을 세울 틈도 없이 학생들로 꽉 차 있었던 이곳은 바로 탑골공원. 우리가 익히 알고 있던 3.1운동이 바로 이 시간, 이 장소에서 벌어진 겁니다.
예.
그 사람들이 태극기가 없으면 모자를 흔들고 수건을 흔들고 이렇게 하면서 쏟아져 나왔거든요. 그리고 그 당일날 경성을 포함해서 7개 도시에서 동시에 만세운동이 진행되어졌으니까 일본도 당황했을 거예요.
일제히 날카로운 감시 속에서 비교적 자유로웠던 학생들이 3.1운동의 또 다른 주역이었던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 무렵 유관순. 유관순은 뭘 하고 있었을까요? 유관순 역시 발을 동동동동 구르고 있었습니다. 왜? 이화학당의 교문이 굳게 닫혀 있었거든요.
못 나가게요?
네, 여러분의 깊은 뜻을 잘 압니다. 그러나 이곳은 학교이고 여러분 아직 연약한 학생입니다. 저는 내보낼 수 없습니다. 조국을 위해 나가 싸우려는 학생들과 그 앞을 막아선 교장의 한치의 양보도 없는 대치 상황. 그런데 이때 유관순은요, 4명의 친구들과 함께 기숙사 뒤쪽으로 와가지고 뒷담으로 넘어가 버린 거예요. 그렇게 유관순과 친구들은 결국 학교를 빠져나와 시위 행렬에 합류하게 된 것이죠. 그리고 이때 유관순을 비롯해서 목숨을 걸고 독립을 외친 이들을요, 5인의 결사대라고 부릅니다. 유관순, 서명학, 김복순, 김희자, 국현수.
진짜 어리잖아요.
그러니까요.
사실 무서워서 동참을 못 할 것 같거든요. 마음은 있어도.
야, 저 나이 때 학생들은 저도 그랬지만 뭐 하나 잘못했을 때 야, 걸리면 선생님한테 혼나. 그래도 겁먹는데 와, 목숨을 걸고 한다는 거는.
그죠.
우리나라는 일본 제국주의의 폭정 밑에서 고통과 굴욕을 밥 먹듯이 하며 살아야 했습니다. 더욱이 신학문을 배우던 당시 이화학당 학생들의 반일 감정은 정말로 날카로웠습니다.
그 어린 소녀들마저도 어떻게든 거리에 나가서 내가 만세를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어떤 그 생각이 정말 꽉 차 있었던 것이죠. 만세 시위에 참가한 여학생들은 거리로 쏟아진 수많은 군중에 휩쓸려서 당시 경성역까지 나아갔다고 합니다.
이미 우리의 꼴은 머리가 풀려 헝클어졌고 신발도 벗겨져 나간 후에 치마마저 멋대로 풀린 상태였다. <gasps> 그 엄청난 사람들이 모여서 같이 외치면서 막 인파에 휩쓸려서 거기까지 간 거잖아요.
그러니까요. 이제까지 그 금기시대였던 그 단어를 입 밖에 올리면서 마음껏 많은 사람들과 외쳤을 때 가지게 될 그 소름 돋는 전율. 아.
우와, 어우, 소름 돋아 막.
시위에 참여한 사람들의 몸은 물먹은 솜처럼 무겁고 피곤했지만 그 잠깐의 해방 공간에서 맛본 벅찬 감동으로 이 가슴이 쿵쾅쿵쾅쿵쾅 두근거렸을 겁니다. 그리고 그건 만세운동을 마치고 학교로 돌아온 유관순 역시 마찬가지였겠죠.
와. <gasps>